살다 살다 이렇게 무책임한 대통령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이 지난 17일 동유럽 방문을 마치고 귀국한 직후부터 수해 현장을 찾기는 찾았지만 현재까지도 오송 지하차도 피해 현장은 가지 않고 있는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애도와 같은 별다른 메시지도 내지 않고 있어서 국민들에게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오송 참사에 대한 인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에서 대통령 책임론을 피하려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대통령이란 사람이 비판을 받는 게 무서워서 국민들이 죽어나간 참사 현장을 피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더군다나 인재로 인한 참사라면 더더욱 대통령이 참사 피해자에 대한 애도를 표하고 현장을 방문해야 하는 게 맞는 거 아닐까요? 네, 논란이 일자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는 오송 사고는 감찰에 이어 수사까지 필요한 상황이라며 윤 대통령이 현장에 가면 정확한 메시지를 내야 하는데 상황이 아직 정리가 안 됐다라는 황당한 소리만 내뱉었다고 합니다. 네, 대통령이란 사람이 제일 먼저 뛰어가도 모자랄 판에 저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걸까요? 네, 한편 윤석열 정부가 재난을 대하는 방식이 되풀이되고 있다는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인재로 빚어진 참사에 대해서는 의도적으로 거리를 두고 있는 것 아니냐는 비판인데요. 네, 이태원 참사 당시에도 유가족들은 윤 대통령에게 진실성 있는 공식 사과를 요구했지만 윤 대통령은 끝까지 대국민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 이상민 행안부 장관과 윤희근 경찰청장 책임론이 불거졌지만 윤 대통령은 막연하게 다 책임지라는 것은 현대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이야기라며 황당한 소리를 내뱉었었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재난이 발생하면 사과는커녕 대통령이란 사람이 욕먹는 게 무서워서 도망다니기 바쁘다니. 네, 과연 이런 사람을 대통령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현재 대한민국은 무정부 상태, 각자 도생의 시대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와중에 윤 대통령이 올 여름 휴가 계획을 잡지 못했다는 황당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네, 원래 다음 달 초쯤에 한 주 동안 여름 휴가를 보내는 방안을 검토했으나 전국적인 집중호우 피해 대응 등으로 일정이 불투명해졌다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대통령실 관계자는 22일 아직까지 구체적인 날짜를 확정하지 못한 상태라며 지금 상황이 좀 그렇기도 하고 그때 중요한 이벤트들이 생기기도 해서 시간을 어떻게 조정해야 할지 확정을 하지 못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미 매일매일이 휴가인 것처럼 놀고 있으면서, 네, 평소에 하는 것도 없으면서 휴가 갈 생각을 했다는 게 놀라운데요. 그리고 이미 해외여행도 여러 번 갔다 와서, 네, 쇼핑도 하고 이미 충분히 휴가도 다녀온 것 같은데, 네, 뭘 또 휴가를 가려고 저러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국짐당이 대만발 괴소포 사태를 놓고 문재인 정부의 국가정보원 대공수사력 약화 탓이라고 억지 주장을 펼치다가 개망신을 당했다고 하는데요. 23일 김민수 국짐당 대변인은 논평에서 전 정권의 자충수 국정원법 개정안이 외국발 소포 텔레그램 해킹 논란을 초래했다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내뱉었습니다. 외국발 소포에 따른 혼란을 전임 문재인 정부 탓으로 돌린 건데요. 하지만 이런 국짐당의 주장은 역시나 거짓 선동이었습니다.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이 경찰로 넘어가는 것은 내년 1월 1일이기 때문인데요. 네, 국짐당에서 아직 벌어지지도 않은 일을 이유로 들면서 문재인 정부를 비판을 한 겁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뭐만 했다 하면, 욕만 먹었다 하면 정부고 국짐당이고 무조건 전 정부 탓만 해대고 있으니, 네, 남 탓을 하더라도 말이 좀 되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정부 여당이란 사람들이 대놓고 거짓말로 선동을 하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